마트에서 사온 돈가스 도시락입니다. 이제 약간 점심때나 저녁때가 되면 이제 마트에 가서 막 도시락 코너를 가거든요. 그럼 그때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. 되게 구름처럼 많은데 특히 저녁때가 마감 세일이 있기 때문에 훨씬 많아요. 거의 하이에나 떼 같거든요. 저도 막 거기 뛰어 들어가지고 하나 건져온 겁니다. 286엔이면 뭐 한 2,500원 정도 합니다. 비후 멘치카츠 벤또. 돈가스가 아닌가? 비프 가스라고 하니까 뭐 소고기 가스일 수도 있겠네요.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. 일단 데워볼게요. 렌지에 1분간 데워왔습니다. 열어보면 뜨끈뜨끈해요. 아, 이거 뭐야? 잠시. 아, 이 돈가스 소스가 여기 붙어있는데, 아, 이거 띄고 렌지에 돌렸어야 되는데 그냥 돌렸더니 뭐 잘못돼서 터졌나봐요. 아우, 참 그렇다. 뭐 아무튼 소스를 좀 터졌지만 테이프를 타고 흐르네. 그 접착제를 먹게 되겠네요. 그래서 소스 없이 먹을 수는 없으니까. 아무튼 소스를 뿌렸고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준비 단계가 왜 이렇게 길어. 바로 돈가스. 아니, 비프가스. 눅눅하고요. 거의 튀김옷이네요. 이거 뭐지? 이거 먹어볼게요. 약간 어묵튀김 같아요. 입에 넣자마자 바다의 향기가 확 올라오면서 눅눅한 튀김옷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밥에 보시면 밥에 약간 뭐 보라색으로 후리가케 같은 게 뿌려져 있는데 아무 맛도 안 나요. 그냥 데코인가봐요. 요거 뭐지? 반찬. 그냥 우리 한국 반찬 중에 뭐 감자 채 볶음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비슷한 느낌입니다. 아, 요게 야채튀김이네요. 어묵튀김하고 다르게 야채튀김이고 <clears throat> 많이 눅눅하다. 그리고 항상 요런 게 깔려있어요. 일본 도시락은. 약간 파스타를 좀 깔아준다. 아, 근데 먹을만하고 가격만큼 하는 거니까 괜찮습니다. 비프 가스 오벤또.